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브라운 시리즈 9 Pro+ 기프트 에디션 크롬 면도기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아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브라운 시리즈 9 프로 면도기 역대급 할인 61% 파격가로 당신의 아침을 바꿔보세요. 9469 세제곱센티미터 골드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 경험을 지금 바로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브라운 시리즈 9 프로 면도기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절삭력과 편안함을 자랑하는 이 제품을 61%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입니다. 크롬 디자인의 세련됨까지 더해져 당신의 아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2위입니다. 브라운 시리즈 9 Pro+ 전기면도기 세트 실버. 뛰어난 절삭력과 편안함으로 매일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하세요. 최첨단 기술로 피부 자극은 줄이고 완벽한 면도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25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브라운 시리즈 9 엣지 전기면도기 9450 세제곱센티미터 블랙. 뛰어난 절삭력으로 매끄러운 피부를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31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자신감 넘치.